올 추석 가장 소중한 건 무엇일까요? 바로 가족의 건강입니다. 건강담은 3종 선물 세트는 프리미엄 초임계 rTG 오메가3로 혈행 건강과 눈 건강을 지키고, 밀크씨슬로 간 건강관리, 루테인지아잔틴으로 시력 보호까지 한 박스로 가족 건강을 꼼꼼히 챙길 수 있는 스마트한 종합 건강 솔루션입니다. 요즘 피로와 스트레스가 쌓이는 부모님, 눈이 침침한 가족, 바쁜 일상으로 지친 나까지 온 가족이 함께 건강을 챙길 때입니다. 다가오는 10월 추석, 맛있는 음식보다 더 귀한 선물은 건강입니다. 올해는 건강담은 3종 세트로 사랑하는 가족의 건강까지 선물하세요. 올 추석 가장 소중한 건 무엇일까요? 바로 가족의 건강입니다. 건강담은 3종 선물 세트는 프리미엄 초임계 rTG 오메가3로 혈행 건강과 눈 건강을 지키고, 밀크씨슬로 간 건강관리, 루테인지아잔틴으로 시력 보호까지 한 박스로 가족 건강을 꼼꼼히 챙길 수 있는 스마트한 종합 건강 솔루션입니다. 요즘 피로와 스트레스가 쌓이는 부모님, 눈이 침침한 가족, 바쁜 일상으로 지친 나까지 온 가족이 함께 건강을 챙길 때입니다. 다가오는 10월 추석, 맛있는 음식보다 더 귀한 선물은 건강입니다. 올해는 건강담은 3종 세트로 사랑하는 가족의 건강까지 선물하세요.